우주를 정복하려는 싸움은 로켓만이 아니라 스파이와 해킹이 지배한 전쟁이었다. 1. 소련의 스파이, 미국의 우주기술을 훔치다. 1960년대 미국이 아폴로 계획을 준비할 때 소련은 미국의 첨단 로켓 기술을 빼돌리기 위해 첩보원을 NASA와 방산업체에 침투시켰다.
T minus 10, 9, 8.
미국의 새턴 V 로켓 설계도 일부가 유출되었다는 소문도 돌았다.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T, a gamma ray telescope.
미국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미국 CIA는 소련의 우주 실험 시설을 감시하며 비밀리에 소련 과학자들에게 접근해 정보를 빼내려 했다. 심지어 소련이 개발하던 부란 우주왕복선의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 해외에서 소련 연구원들을 포섭하려는 시도까지 했다. 3. 특허 대신 군사 기밀로 보호한 우주기술. 미국과 소련 모두 우주기술을 특허로 보호하지 않고 군사 기밀로 감췄다. 왜냐하면 특허를 공개하면 상대국이 분석하고 쉽게 복제할 수 있기 때문. 별을 향한 경쟁은 총과 미사일이 아니라 정보와 스파이가 지배한 전쟁이었다. 냉전 시대에 숨겨진 우주기술 전쟁, 과연 최후의 승자는 누구였을까?